안녕하세요. 교통사고에 관한 모든 이야기 사고링크입니다.
두 개의 병원에서 동시에 치료를 받을 수 있냐? 당연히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동일한 진료를 동시에 받는 경우에는 이 병원에서 치료비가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통사고에 치료 횟수와 치료 기간에 제한이 있다는 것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은 저희 쪽에 사실 많이 문의가 들어오는 것들 중 하나인 치료 횟수 및 치료 기간, 병원과 관련된 질문들을 한번 다뤄보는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교통사고로 부상을 당했을 때 마음 편히 다 충분히 치료를 편하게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보험 처리가 가능한 기간과 횟수는 제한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그러한 내용은 뼈가 부러져서 수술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뭐 장애 진단을 받아서 굉장히 좀 심각한 종류의 사고가 아니라 가벼운 뭐 염좌나 뇌진탕, 타박상과 같은 경상사고와 관련 내용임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입원 치료의 경우 양방 치료든 한방 치료든 입원 기간에 대해서 딱 정해놓는 뭐 그런 규정은 없습니다. 의학적으로 입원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기간, 즉 다시 말하면 의사 선생님의 판단 하에서 입원 치료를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심사평가원에서 그 해당 치료비를 인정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보험회사에서 심사평가원을 통해 청구된 병원 치료비에 대해 이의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병원 입장에서도 그 해당 기준에 맞추어 가지고 입원 기간을 정하는 게 보통이고요. 그 필요 이상으로 계속 입원을 시키지는 않습니다. 현재는 심사평가원 때문에 그 기간이 제한이 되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이 주 진단이라고 하면 딱 이 주까지만 입원 치료를 받을 수 있고요. 의사 선생님 판단에 따라서 추가 진단을 내고 그 추가 진단의 기간만큼 입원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한 사고 난 지 꽤 시간이 지났어요. 원래는 아, 내 몸이 괜찮은 줄 알아서 병원도 안 가고 치료도 안 받았다가 나중에 한 열흘 정도 돼서 병원 치료를 받고 내가 입원 치료를 받고 싶어 한다. 이게 가능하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고 후 일주일 정도가 지나게 되면 병원 치료비를 청구를 해도 삭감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병원 입장에서도 치료비를 받지 못하는데 치료를 해주기는 사실상 어려우니까 일반적으로 사고 후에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 사실 입원 치료를 잘 해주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 부분은 병원마다 사실 기준이나 규정이 좀 다릅니다. 어떤 병원은 사고 난 지 삼 일 정도 이후부터는 입원 치료를 안 받는 경우도 있어요. 이는 이제 병원 규모나 병원 등급, 자체 규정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병원에 방문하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병실 남는 거 있어요? 지금 가면 입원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숙박업소는 아니기 때문에 틀린 말이긴 합니다. 다만 이제 내가 몸이 아프다, 그래서 이거는 빼박 나는 입원 치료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하는 게 내 몸 상태에 낫겠다라는 판단이 들면 해당 병원에 입원실이 존재하는지, 그리고 그 입원실에 교통사고, 자동차 보험 환자가 입원이 가능한지 여부를 방문하시기 전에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고링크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예약하시면은 사실 뭐 그런 걸 물어볼 필요도 없겠죠. 네.
그 다음은 이제 통원치료인 경우, 우선 정형외과와 같은 양방치료는 치료 횟수에 대한 제한이 없어요. 그런데 반해 한의원의 경우는 심사평가원에서 치료비를 인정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사고 발생일로부터 삼 주까지는 매일 통원치료가 가능합니다. 사 주차부터 십일 주차까지는 주에 삼 회, 십이 주차부터 이십사 주차까지는 주 이 회, 사고 발생으로부터 육 개월이 지나면 주 일 회 치료비를 인정을 해주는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 치료를 막 열심히 받고 계시는데 어, 다음 주부터는 주 삼 회 정도만 오세요, 이렇게 이제 안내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 기준 때문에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거의 뭐 맞을 거예요. 물론 가끔 가다가 의사 선생님들 중에는 뭐 치료비 청구랑은 상관없이 아, 이 환자는 아무래도 치료를 좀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판단이 들면은 치료비 청구와는 무관하게 본인의 판단에 의해서 무료로 치료를 사실 더 해주는 분들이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치료 횟수 기간에 대해서는 일단 간단하게 말씀은 드렸고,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질문인데, 병원을 옮겨도 됩니까? 라고 되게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당연히 병원을 옮겨도 됩니다. 병원에 가서 보험사 접수번호를 내면요, 그거를 받은 병원에서 알아서 처리를 합니다. 다만 이제 입원 치료를 받다가 또 입원을 하고 싶어서 옮기는 경우에는 사고 후 기간, 현재의 몸 상태, 그리고 지금까지의 치료 과정 등을 포함하여 병원별 병실 상황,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사실 입원 치료가 어쩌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이제 내가 가려는 병원 정확하게 한번 확인을 해보신 후에 옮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두 개의 병원에서 동시에 치료를 받을 수 있냐? 라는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좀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몸이 아프다면 당연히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동일한 진료를 동시에 받는 경우에는 이 병원에서 치료비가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불가피하게 하루에 꼭 두 군데 병원을 가셔야겠다라고 한다면 진료과를 다르게 가시는 게 좋아요. 특히 이 두 번째 방문하시는 곳에는 상황 설명을 하고 이에 대한 문의를 한 후에 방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통원 횟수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이 병원별로 횟수를 계산하는 게 아니라 두 병원의 통원 횟수를 합해서 주당 몇 회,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간 제한 횟수에 걸리지 않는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 주차에 A 한의원의 주 이 회 치료, 그리고 B 한의원의 주 이 회 치료를 했다면 한 주에 총 사 회 치료를 한 게 되는데요. 사 주차에서 십일 주차 사이에는 주 삼 회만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치료를 받은 일 회는 인정이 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 병원에서 별로 안 좋아해요. 자, 세 번째 질문은요. 한의원에서 추나치료 가능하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이것도 역시 가능합니다. 다만 추나치료의 경우에는 한 사고에 이십 회로 제한이 되어 있어요. 물론 이것도 역시 예외적으로 의료진의 판단 하에 이십 회 이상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더 치료를 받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흔치는 않은 케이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교통사고 병원 치료에 대해서 지난번보다 구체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치료를 받은 후에 합의를 진행하는 것, 이렇게 되면 합의금 줄어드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들을 사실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충분히 치료를 받고 합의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난 영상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한번 해당 영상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보험금 청구 소멸시효는 삼 년인데요. 이 기준이 마지막으로 치료받은 날로부터 삼 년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러니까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충분히 치료를 받으신 후에 합의를 하시는 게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변에 만약에 교통사고를 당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사고링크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유튜브 알려주세요. 그분들에게 매우 큰 힘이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만 사고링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